우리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들을 볼 때 약간 마음에 안타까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생명을 걸고 우리에게 성경을 전해주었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주었는데, 정작 그들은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복음에서 떨어졌습니다. 음, 물론 이것 또한 아, 이방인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 우리가 감히 아, 그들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아, 복음의 빚을 진 자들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위해서 우리는 아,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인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온 세상이 죄로 인하여 사망을 당하였을 때 그 사망의 심판은 영원한 불의 형벌이었습니다. 그 영원한 불의 형벌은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류에게 처해진 형벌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죄 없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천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 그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의 죄가 사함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을 믿는 모든 자에게 죄사함의 은혜가 주어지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음으로 거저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머물러 있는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십자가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갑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어거지로 믿어내는, 믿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분명하게 이것을 말하고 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말하는 것이라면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십자가의 은혜가 천국 가게 하는 구원이라고 많은 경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죄사함을 통해 이제 우리는 단번에 천국에 들어가는 은혜를 얻었고 이제 앞으로의 우리의 삶은 보장된 천국의 여정인 것처럼 착각할 경우들이 있음을 봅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자유를 준 것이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출애굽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너무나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바로의 노예의 권세 아래 있었던 히브리인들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셔서 광야에서 만나 주셨을 때 그들이 들어간 곳은 천국이 아니라 광야 한복판이었고 그 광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여정이 그들에게 놓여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 너희들이 이제 천국에 도착했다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구원해 내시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시면서 이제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통해 이제 히브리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들어가 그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 들어가는 구원이 아니라 바로 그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여정을 시작할 수 있는 자유를 주신 은혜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자유함을 얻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부활의 능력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주인이 되어졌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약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는 죄사함을 받아 자유의 몸이 되어졌지만 섬길 주인이 없기 때문에 또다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할 수 없었고 우리 육신을 위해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됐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자유를 가지고 또다시 우리 인생에 우리가 주인 되어져서 우리를 섬기다가 결국엔 또다시 사망을 당하여 영원한 불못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섬길 주인이 되어 섬길 주인이 생겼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우리의 부르신 자리로 나아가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갈 수 있는 그 여정의 길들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죽음 앞에서도요, 믿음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그 믿음 안에서 떨어지지 않고 순교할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이유는요, 십자가의 은혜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부활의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나는 죽을 수 있지만, 그러나 내 죽음이 끝이 아니라 내 죽음 이후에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 영이 다시 살아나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붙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그들을 살린 것이 아니라 바로 부활의 생명, 부활의 능력이 바로 그러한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해줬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야 되고요. 이 부활의 능력을 갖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부활을 믿고 소망할 때 부활의 생명이 바로 우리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이제 세상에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육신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육과 영을 능히 조기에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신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강조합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나아가지 못하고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그 가운데 어떤 교회들은 그리스도의 부활까지 나아가며 그리스도의 부활을 소망합니다. 이것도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에서 성경은 멈추고 있지 않습니다. 그분이 승천하셨고 다시 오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워낙 안타까운 것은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는 믿지 않고 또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지 않으면요, 시대를 분별할 수 없습니다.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면 깨어 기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지 않는 자들은 이 땅에 실제적으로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는 자만이 실제적으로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왕국, 그 왕국을 통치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믿으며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말씀 그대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자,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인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올 것이다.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 너무나 잘 알죠. 근데 이 말씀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attention을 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자들이 그 하늘을 바라보고 있을 때 두 천사가 와서 제자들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천사를 통해서 또 다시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이루어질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한 몇십 년 전에 살아가고 있었다면 아마 이것까지 우리가 attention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을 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재림하실지는 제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 더욱더 attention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열방에 흩어져 나라 없이 살아가던 이스라엘이요, 어느 한날 나라로 회복했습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멸망했던 나라가 다시 세워지는 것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영원할 것 같았던 수많은 위대한 역사 속의 왕국들도 시간이 지나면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리고 오늘날 존재하지 않는 많은 민족들이 있습니다. 사라져버린, 과거의 역사 속에서만 기억되는 그러한 민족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이 조그만 이스라엘이 천구백 년 동안 나라가 없었는데 어느 한날 천구백사십팔 년에 나라로 영토를 회복하고 나라를 다시 재건했습니다. 이것을 역사학자들이 볼 때는 있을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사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그리고 십이월 달에 십이일이었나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의 대통령을 통해서 이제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인 것이 선포되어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선언은 모든 열방의 대표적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선언했다라는 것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를 통하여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알리는 나팔이 불려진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들은 도널드 트럼프의 이러한 선언을 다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여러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어떤 증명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지만 이 이스라엘에 대한 것으로만 보아도 예수님의 재림이 얼마나 임박했는지, 그리고 특별히 도널드 트럼프를 통해 선포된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수도 선언, 이것은 이제 그리스도의 재림이 속히 이루어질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심히 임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성경의 모든 예언들이 성취되어지는 놀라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가장 영광스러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영광스러운 시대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다시 볼 수 있는 세대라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해 그 길을 예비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축복을 받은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시대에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또 그 재림을 위해서 준비하고 나아가지 못한다면 가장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깨어 기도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길을 이제는 우리가 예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주님의 재림이 더욱더 가까워지는 사인으로 우리가 받고 그 새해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재림을 소망하면서 새해를 시작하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재림의 소망이 앞으로 다가올 수많은 고난과 또 믿음의, 믿음으로 인하여 받는 핍박과 어려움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요 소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재림을 소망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그 왼편에 두리라. 그래서 어, 사십육 절에 보면 어, 양, 오른편에 서는 양은 의인들이고 영생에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염소, 왼편에 서는 자들은 영원한 형벌, 영벌에 처해지는 자들인 것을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오는 바로 인자의 날은 주님의 재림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주님의 재림이 곧 무엇입니까? 양과 염소를 나누는 바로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곧 심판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살아갈 때 이것이 단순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그냥 막연한 어떤 좋은 일이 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는 것이 우리를 두렵고 떨리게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과연 우편에 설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는가? 아니면 좌편에 서는 것이 아닌가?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내 자신을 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편에 설 수 있는 자가 누구인지 여러분 기도하면서 분별하십시오. 그리고 정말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우리를 우편에 세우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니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여러분, 재림을 정말로 소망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여러분들에게 진정으로 마음속에 소망이 되어지십니까? 그럼 여러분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요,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부터 여러분을 구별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깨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일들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내 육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순간 모든 것은 끝나는 것입니다. 그 나라와 그 영광을 구했던 자들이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실 때 그 천국 백성이 되어져서 그리스도와 함께 통치하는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소망했던 자들이 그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와 영광을 구했던 자들이 함께 들어가 통치하는 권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는 자들은 세상의 것들을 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는 허탄한 것들이기 때문에 없어질 것들을 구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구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재림을 정말 소망하는 자들은요, 세상의 것들, 육신을 편케 하는 것들을 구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은 보다 더 실제적으로 적용한다면 바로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유대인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 눈에 보여지는 수많은 나라 가운데 한 나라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위하여 기도할 때 보다 더 구체적으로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그리고 유대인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 재림이 정말로 어, 이제 하루가 지나면 이천십팔 년이 되는데 주님의 재림이 한 발짝 더 가까이 왔습니다. 아니, 한 발짝이 아니라 정말로 속히 오게 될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께서 이미 재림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재림하셨는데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전봇대 뒤에 숨어 계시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 그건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속히 오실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되지 않아도 그분의 시간에 그분은 오셔야 됩니다. 우리는 깨어 분별하며 그분이 언제 오시더라도 우리는 반갑게 그리고 감격 가운데 영광스러운 주님을 뵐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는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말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그리고 우리의 삶을 정돈하며 단순하게 만들고 어, 이 땅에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속에 품고 그리고 그 나라를 위하여 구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재림의 소망을 갖는 한 해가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 이천십팔 년에는 그 재림의 소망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 어, 기대하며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나아가 그 길을 예비하는 그러한 복된 은혜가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더처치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